햇님이 달님이 함께 춤출래. 너와 나의 사랑 이야기.
안녕하시오요, 나리씨.
Cái gì?
<laughs> 나리씨, 네, 오랜만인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
네, 촬영 그동안 바빴죠?
응.
네, 지금 이렇게 새벽 아침 일찍부터 어디 가세요?
응?
이렇게 일찍 어디 가세요?
은행 가요.
은행이요?
응.
은행에서 뭐 해요?
카드 만들어.
음, 카드 이제 남편이 잃어버렸죠?
<laughs>
음, 음, 체크카드 제가 분실했죠? 그래서 어, 바로, 바로 만들 수 있어요.
Kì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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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ìa.
그리고 네.
Kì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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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ìa.
<laughs> 그리고 또 뭐 하죠?
몰라.
왜 몰라요?
다이소?
아니, 은행에서 우리 뭐 해요?
밥 먹어?
아, 은행에서 밥을 어떻게 먹어?
왜?
<laughs> 은행에서 밥을 어떻게 먹어?
은행에서 카드 만들어 막.
또
또?
중요한 거 있잖아요.
돈?
응.
용돈 hả?
그거 어떻게 해요?
용돈 아니야?
그거 어떻게 해요?
베트남.
환전하러 가죠. 응. 환전, 제일 중요한 거 환전. 아버지께서, 응? 바짜옴께서 용돈을 많이 주셨어요. 그래서 아버지께서 주신 용돈을 제 거랑 합쳐서 나리 고향 갈 때, 어, 부모님한테 좀 챙겨드리라고 환전을 할 거예요.
응.
그리고 나리가 베트남에서 한 달 정도 있거든요. 한 달 정도 지내면서 이제 또 놀아야 되니까 그 용돈도 좀 챙기러 환전하러 가겠습니다. 그래서 집 근처에 국민은행이 하나 있어요. 네, 여기서 아침 일찍 일단 바로 환전부터 하러 갑니다. 그러면 이따 봐요, 나리씨.
이따 봐요.
네, 차가 많아요. 어, 안 돼, 안 돼.
알았어, 알았어.
차가 아침엔 좀 위험해.
또, 또, 또.
어, 또 와, 또 와. 이따 봐요.
Trời.
안녕하세요, 나리씨. 네, 여기는 국민은행입니다. 어, 마치 국민은행 홍보대사, 어, 씨에프 찍고 있는 것 같아요.
응?
<laughs> 나리씨, 오늘 뭐 한다고 했죠? 오늘 뭐 한다고 했죠?
몰라, 몰라, 몰라.
아, 모르면 안 돼요. 잘 기억해봐요.
카드 만들어.
그리고, 어, 맞아요, 맞아요. 또,
용돈?
어,
몰라.
환전, 환전,
<laughs> 몰라, 롱.
환전, 환전.
환, 환천.
어, 맞아요.
용돈, 환천.
베트남, 베트남 돈으로 환전해요.
응.
네, 여기 다행히 베트남 돈이 있다고 해서 야무지게 환전하고 나올게요. 갑시다.
거기.
<laughs> 여기는 촬영이 안 되니까 커트.
카드 맞아, 여보? 카드 맞아?
응?
나리씨, 은행 업무 잘 봤어요? 네. 이따가 돈은 이따가 우리 캐리어에 짐 싸면서 그때 확인해 보아요. 그리고 이번에는 어, 잠시 볼일 좀 보고 맛있는 여기 우동집이 있거든요. 수유리 우동이라고 메이커인데, 메이커래. 그 체인점인데 괜찮더라고요. 여기서 한번 나리가 좋아하는 우동 맛나게 먹어보겠습니다. 응. 여기 매장 새로 생겼어요. <laughs> 나리야, 저기 저거 눈사람 있잖아.
응.
저기 안에 저 사람, 사람 들어가. 어?
알겠어.
아, <laughs> 사람 들어간다니까. 사람 저기 봐봐.
어.
손 들지? 사람이, 사람이 들어가서 저기서 손, 손 드는 거야. <laughs> 이렇게. 어? 알았지? 저게 아르바이트야. 힘들어. 그지? <laughs> 나리하고 여기 수유리 우동집 거기서 만난 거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참치랑 잔, 비빔국수 이런 게 맛있는데. 어허허. 너무 아침 일찍이라 저희 둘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나리씨는, 나리씨는 어묵 우동, 그리고 참치김밥 하나, 그리고 저는 비빔국수 하나 샀, 샀어요. 네, 맛있겠죠?
아니.
응? 마리 이거 여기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? 어? 나리가 이렇게 깎았어? 어. <laughs> 원래 나리가 여기 잔털이 좀 있었는데 그거 다 <laughs> 응, 깎았습니다.
거의.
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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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이거, 이건 뭐예요?
응,
어? 거기가 이뻐요? <laughs> 거기가 이뻐요?
không.
<laughs> 예쁜 대로 나리가 다 해요. 나중에 장모님 저거 사줄 거야.
음.
장모님 나중에 내가 저거 사줄 거야. 이 장모님하고 통화도 마음대로 할 수 있어. 맛있지? 이거? 어, 오뎅 육수. 음. 괜찮지? 이거는 그냥 서비스예요.
서비스?
음, 서비스. 와, 내가 장모님하고 말하잖아. 그러면 장모님이 저 핸드폰 있잖아? 그러면 왜? 이거 보여줘야지. 같이 봐야지.
Hả?
응. <laughs> 요리도 같이 봐야 되니까. 그렇지. 은행이, 은행이 집에서 가까이 있어? 은행, 은행 집에서 가까워요?
Ừ.
어.
바로 은행 가서 엄마 통장도 꼭 만들어야 돼.
십, 응?
걸어서? 걸어서?
아니, 오토바이.
오토바이? 아, 오토바이 위험해.
괜찮아.
어머니 통장부터 먼저 꼭 만들어야 돼요. 알았지? 그래야지 오빠가 용돈을 거기다가 넣어드릴 수 있어. <clears throat> 계좌이체로.
화장 없잖아.
응? 괜찮아, 이뻐. 화장 안 해도 괜찮아. 괜찮아. 땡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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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오빠는 지금 그냥 이대로 막 나왔잖아. 머리 봐봐, 지금. 나... 우리 나리가 좋아하는 우동과 이거는 네, 김밥 그리고 네, 비빔국수입니다. 나리씨 맛있게 먹어요. 먹어봐요.
오땡, 오땡.
응? 응. 오뎅맛. 이거는 비빔국수예요.
음,
크다. 와, 나리 이거 입 큰일 나겠네. 자, 좀 크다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. 어때요?
음,
음, 맛있어요?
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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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? 응?
음, 맛있어.
나리, 이건 비빔국수인데 음, 한국식 비빔국수예요.
응?
어때?
음.
맛있죠? 새콤달콤하지? 나리 우동 어묵 먹방 엄청 많아. 나리 다 먹을 수 있어? <laughs> 네, 저희는 수유리에서 맛있게 밥 먹었고요. 나리씨 배불러요?
너무 배불러요.
너무 배불러요? 음. 아이고, 여기, 여기 또 뭐 귀여운 거 하나 나왔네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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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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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
<laughs> 깨야, 깨야, 깨야. <laughs> 나리가 다시 은행 가서 만 원짜리 다섯 장을 뽑겠대요. 그걸로 고향에 계시는 엄마, 아빠, 할머니, 처남한테 만 원짜리를 기념으로 좀 주고 싶다고 합니다. 그래서 또 그것도 뽑으러 가요. 그거 뽑고 그 약국 가서 손흥민 그 안티프라민 연고 로션 그거 사고, 어? 나리야. 어, 다이소는 저녁에 가자. 저녁에 가자. 다이소는.
안 가도 돼.
어, 안 가도 돼? 그러면 그거 하고 이제 저녁에 먹을 삼겹살 사고, 응? 매운맘에 찍어 먹어야겠죠? 삼겹살 사서 먹고 집에 가서 캐리어로, 캐리어에 짐 쌓는 거.
아지, 아지, 아지.
우리가 짐 정말 준비 많이 했죠? 진짜 많습니다. 몇 달 전부터 준비해가지고 그것까지 한번 찍어 볼게요. 네, 드디어 나리의 캐리어가 열렸습니다. 육 개월 만에 열린 나리 캐리어. 네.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엄청납니다. 지금 뭐 그냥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돈, 돈 여기 있고, 나리 먼저 이것부터 돈부터 먼저 확인. 자, 자 기다려봐요. 네, 어제 바짜옴, 그러니까 시아버지께서 나리가 고향 갈 때 어, 용돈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생각보다 정말 많이 주셨어요. 되게 지금 아버지도 지금 일하시는 게 많이 힘드실 텐데도 준비를 많이 해주셨어요. 그리고 백십만 원이나 주셨는데 십만 원은 처남 용돈으로 꼭 주라고 하셨고, 백만 원은 장모님한테 드리면 아마 장모님께서 알아서 분배하실 거고, 삼십만 원은 제가 또 나리한테 용돈을 따로 또 줍니다. 이거는 이제 고향에서 나리가 한 달 정도 있어야 되니까 놀고 또 먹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 용돈입니다. 그리고 또 현금으로 오만 원, 어, 그거는 현금으로 오만 원, 그거는 기념으로, 어디 있지 나리야? 여기 있어? 만 원짜리를 이거를 기념으로 부모님이랑 동생이랑 하나씩 갖게 해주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몰랐는데 베트남에도, 베트남에도 그 한국 돈을 환전해주는 곳이 있다고 하네요, 은행에. 그리고 어, 은행에서 말하기를 베트남 돈으로 바로 환전하지 말고 백만 원을 백 달러로 이렇게 환, 그 환전해서 달러로 베트남에서 또 다시 베트남 돈으로 바꾸는 게 더 돈이 괜찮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백만 원을 하니까 칠, 이렇게 일곱 장 나왔습니다. 백 달러짜리 일곱 장.
이렇게 이게 일곱 장이고요. 달러. 이거는 베트남 돈이고요. 네, 나리씨, 이건 나리 용돈입니다. 네, 이건 제가 주는 거고요. 이거는 이거는 바짜옴 시아버지께서 나리한테 이제 부모님 드리라고 준 거예요.
고마워, 여보.
많이 주셨어요.
아버지, 감사합니다.
아버지. <laughs> 네.
<laughs>
<laughs> 이따가 나리가 전화 한번 할 거예요. 이거는 나리가 또 따로 챙겨서 만 원짜리 가족들한테 기념으로 주고 싶다고 했죠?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거를 하나씩 담아 볼게요. 네, 담아보죠.
패스 뭔지 여보?
음. 파스. 이, 이게 다 들어갈 수 있을까, 나리야?
응.
음. 쿠팡에서 산 건데 이 파스가 개인적으로 효과가 정말 빨라요. 딱 붙이자마자 효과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걸 주로 쓰고 있는데, 음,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이제 사용하시라고 준비했고요.
로션 여보, 로션.
이거는 안, 어?
저기 두 개만.
아, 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좋습니다. 이게 안티프라민 로션인데 손흥민 로션이거든요. 처음에 바르면은 되게 뜨거워요. 엄청 뜨거운데 잠, 잠시 후에 효과가 팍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이 준비한 이유는 어, 두 개는 이제 저희 시아버지 시어머니 드린다고 하고, 여섯 개 음, 할머니 할아버지가 많이 허리가 안 좋으시거든요.
두 개만.
<laughs> 그리고 요거는, 요거는 이제 우리 처남 장난감, 장난감입니다.
<laughs>
레고로 해주려고 했는데 다이소에서 그냥 이거 하자고 했고요. 처남 거는 메인이 따로 있기 때문에 또 괜찮아요. 음, 말이 이거 잠깐만 이렇게 높여야 되나?
똑같아.
음. 와, 진짜 많아요. 이것도 다이소에서 장모님이 이제 요리하실 때 혼자 하잖아요. 그전엔 나리가 같이 했는데 그래서 혼자 할 수, 하실 수 있게.
이거 오케이, 괜찮아?
어, 그리고 어, 해요. 이거는 이제 제가 우리 장인어른한테, 장인어른께 이제 그 면도하시라고 준비한 겁니다. 면도기도, 음, 면도기도 넣고, 도르코 이거 면도기로 준비했어요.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나리가 또 너무 좋은 건 사지 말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동네 분들한테 기념으로 준다고 하고.
아야.
와, 진짜 많다. <laughs> 저희가 한 두 달 전부터 고향 간다고 준비했던 것들이거든요. 조금씩 조금씩 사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. 저거는 가나 초콜릿. 친구들한테 준대요. 친구들한테. 음. 친구 증정용입니다. <laughs> 힙합 친구, 케이크 친구, 음, 야간 식당.
응.
<laughs> 다 별명이 있어요, 친구들이. 음.
괜찮아요?
응.
어? 어.
와. 짜짜짜짜.
어, 잠깐.
어?
여보 너무 힘세 안 돼.
나 힘세서 안 돼요? 음. 난, 난 힘 약해요.
힘 약해.
<laughs>
아야. 와, 이거 매정.
네. 네.
매정 미쳤어요.
이거는 이제 어머니, <laughs> 어머니께서 챙겨주신 건데요. 이게 또 집에 갖고 계신 거를 이제 장모님하고 가족들한테 사용하시라고 따로 챙겨주셨습니다.
어떻게 잘.
<laughs> 거봐, 다 안 된다고 했잖아요. 캐리어 하나 더 있지, 나리야.
이거 진짜 괜찮아, 여보 여기?
그럼.
봄 아니야?
아,
맞아. 그치?
그래?
안 돼요.
아, 그런가?
응.
일단 한번 검색해봐야겠네.
응.
짐이 지금 꼭 필요한 것만 넣어요, 나리야. 이게 지금 다 안 될 것 같아.
다 아니?
어? 다 할 수 있어?
네 개, 여기 네 개.
응, 몰라요. 다 넣어요.
아, 여기 네 개.
<laughs> 응. 아, 우리도 쓰고?
어, 우리도 네 개 있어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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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맞아, 맞아.
괜찮아?
응.
히히히히.
<laughs>
Trời ơi.
다 안 들어갔네.
매정, 감사합니다.
응. 어머니.
아, 어머니.
<laughs>
매정아, 베트남만.
응.
trời.
괜찮아, 나리. 어차피 이거 여기 또, 여기 좀 더 올라가도 돼. 올라가도 돼. 응.
응. 나.
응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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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나나나.
됐어요?
괜찮아요. 댕댕댕댕댕. 댕댕댕댕댕.
콜라겐.
콜라겐. 이거는 장모님.
로로로로로로.
어, 장모님.
아, 여기.
이거는 인삼 캔디인데 할머니 할아버지 드시라고 준비했습니다.
아, 여기 안 돼.
안 돼? 왜 안 돼?
이거 안 돼.
아, 이거 안 돼? 그럼 이건 가방으로 가져가야겠네.
캐리, 자, 아, 가방.
아, 사실 이게 진짜 메인인데. 헌, 보고 있니, 헌?
응.
이건 널 위한 선물이야. 갤럭시 탭이야, 갤럭시 탭. <laughs> 공부 열심히 해야 돼. 공부 열심히 해서 한국에 유학 와야 돼. 응? 요거, 이거, 이거 터치.
아.
응, 요것도 하나 준비했고요.
음.
여보 사진 뭐야?
<laughs> 내 사진, 내 사진, 음.
왜?
가져가야지. 남편 잊으면 안 돼요. 네, 제 사진, 제 사진입니다. 네, 나리 만날 때 프로필 찍었던 사진입니다. <laughs> 항상 간직하세요. 나리 갖고 와야 돼요.
응.
음. <laughs> 남편 잊으면 안 돼요.
응. 이거 뭐야?
음. 현, 현 과자.
이렇게요. 어, 어떠?
음. 옷은 이따 해도 돼요, 나리야. 옷은 이따 하자.
어, 일단 어, 커피요.
응, 응. 커피.
<laughs> 엄마 많이 보냈어.
<laughs> 커피 코에 콩. <laughs>
텀.
텀텀.
베트남 커피.
베트남 커피. 이거 너무 많이 주셔서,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몇 개 반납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응?
응. 우리 또 있잖아, 그지?
응.
응. 저걸 드립으로 먹어야 되는데 제가 귀찮아가지고 그냥 카누 이런 것만 먹거든요.
진짜 많다.
이거는, 이거는 저걸로 해야 되는 거지.
여보 가방 있어?
가방 있지? 오빠 거 가져가. 응. 오빠 가방에다가 하면 되지. 우리 나리 갈 때 허리 휘겠는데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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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제일 중요한 우리 헌 선물.
선물? 나중에 옆 카메라 옆쪽에.
응. 응. 요거 여기에다가 용돈, 오빠 항상 여기다가, 어, 항상 여기다가 용돈 챙겨서 갖고 갔지.
여기도
<laughs>
다 됐어요.
됐어요?
또 다 했어.
음.
음. 오케이.
음.
오케이.
음.
오케이.
음. <laughs> 끝?
끝. 다 했어요.
끝이에요? 음.
나, 어,
뭐예요? 옷은 이따가 하고, 이제 짐은 일단 기본적인 건 다 쌌고요.
응.
오늘 저녁은 아내하고 맛있는 삼겹살을 먹게요.
이거.
오, 오, 괜찮아, 괜찮아. 오, 괜찮아요. <laughs> 무겁지, 다리야?
아니.
괜찮아?
응.
음. 이렇게 해서, 어, 잠깐만, 나리야. 나리가 아버지한테 전화하고 싶다고 했어요.
손, 손 여기도, 여기요, 여보.
음, 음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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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아니. 여기 안에다 숨겨야지, 안에다. 오빠는 항상 여기, 여기 뒤 있잖아.
어, 여기. 아니, 아니, 봐봐. 여기 찍찍이가 있네. 그렇지. 응. 잘 확인해야 돼. 응. 나리가 시아버지한테 전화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한번 아버지께 전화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
Mẹ cho 선물.
음? 아, 이거는 이제 나리가 준비한 시아버지 시어머니 선물이에요. <laughs> 이게 저희 집 강아지 바, 바구리, 이거 핸드폰 그 뒤에 잡는 건데 나리가 드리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챙겼고요.
응.
나중에 베트남에서 올 때 또 아버지 어머니 생일 선, 뭐 아버지 어머니 기념품 같은 걸 좀 사온다고 하는데 이거는 좀
이거.
나중에 얘기를 해보고요.
휴지.
어, 휴지.
<laughs>
음. <laughs> 저희 아버지가 또 우리 나리를 엄청 예뻐해서
그냥
음, 음, 비행기 오빠 왔다 갔다 할 때, 응?
총 이거 나?
봐봐.
나.
오, 쩐티부짬. 음, 나리 한국 같이 왔을 때죠?
응.
오빠가 나리 데리러 갔었죠?
맞아요.
지금도 기억납니다. 가자마자 가자마자 왔어요. 비행기를 그러니까 열두 시간 정도를 타고 왔습니다. <laughs> 진짜 정말 비행기에서 열두 시간 힘들더라고요.
청소, 청소, 청소.
음, 청소, 청소.
고객이 통화 중.
응? 아버지 통화 중이시네. 저는 어머니를 엄니라고 부릅니다. 엄니. <laughs> 오빠 잘 챙겨요.
응.
여기다가 항상 용돈을 드릴 때는 이렇게 이런 데다가 넣어서 드리는 거야, 이제. 알았지? 응, 응, 응.
오케이.
응. 아직 안 했어, 아직 안 했어. 응.
Kìa, kìa, it's okay, kìa, kìa.
아, 이거 편집하면 돼요. <laughs> 알았지? <laughs> 자, 아버지한테.
아, 아, chưa.
응?
아까
아껴 쓸게요.
아까 쓴, 쓴 게요.
응, 응, 맞아.
아까 쓴 게요.
응, 잘했어요. 음, <laughs> 잡고 있어요.
여보 먼저.
<laughs>
여보 먼저요, 마.
네. <laughs> 아버지가 출근하셨나? 예, 아버지. 아버지.
어,
예, 일하세요.
어, 어, 왜, 왜?
아, 나리가 할 말 있대요.
어, 그, 한 말에, 뭐, 예, 얘기해봐.
아버지, 안녕하세요.
어, 잘 있었어, 나리.
<laughs> 아버지, 용돈 감사합니다.
어, 그래, 그래.
네, 네,
고맙다. 어, <laughs>
네, 아, 아까 쓸게요.
어, 그래, 알았어.
네.
<laughs>
<laughs>
어, <laughs>
운전 조심하세요. 해, 아버지. 운전 조심하세요.
아버지, 운전 조심하세요.
어, 어, 알았어. 고맙다.
네,
어, 고마워.
네.
네.
아버지, 운전 조심하세요.
어,
저희 그 주신 걸로 환전도 했고요.
어, 어.
환전하니까 달러로 칠백 달러 나오더라고요.
얼마 나와?
칠백 달러요, 칠백 달러.
달러값이 올- 올랐다고 하- 하던데?
네, 근데 이 달러를 베트남 은행, 거기 은행 가서 환전을 하면 베트남 돈으로 더 많이 쳐준대요.
어. 아, 맞아, 맞아. 그래. 요즘에 그 달러값이 올랐다고 하더라고.
네, 그래서, 네. 네네. 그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게 은행에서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
어, 어, 그, 저, 막내 그 처남 있잖아.
네네.
그, 십만 원이면은 그 베트남 돈으로 얼마 정도 되는 거냐?
십만 원이면,
삼십만 원?
아니요, 시, 한국 돈으로 십만 원이면 베트남 돈으로 얼마지, 나리야? 이, 이천만 동인가? 이백만 동인가? 이천만 동인가? 할, 할 거예요, 아마.
와, 꽤 많다, 잉?
아니, 근데 베트남 돈 수치가 좀 달라서 그래요.
어, 그래,
네, 그리고 할머니 거 따로, 할아버지 거 따로, 이렇게 좀 나리한테 따로 따로씩 이렇게 그 봉투에 챙겨서 드리라고 했어요.
어, 어. 그, 저, 장인어른, 장모님도 같이?
네, 장인어른 장모님은 생활 주체시니까 나머지 돈은 다 드리라고 했어요.
어, 어, 그렇지. 또 너무 어떻게 할아버지 할머니만 또 드리면은 장인, 장모님이 또 섭섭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?
네. 네. 그럼요. 지금 생활하시는데 지금 좀 힘드시니까 일단 그 다 드리고 그 돈으로 아마 장모님이 잘 분배해서 주실 것 같아요.
어, 어, 그래, 뭐, 네가 알아서 잘해.
나리, 네, 나리 용돈은 제가 베트남 돈으로 따로 저기 환전해서 줬어요.
어, 어, 알았다. 어, 어, 언제 가지?
예. 어, 다음 주 목요일 새벽에 나가니까요. <laughs> 이렇게 저희 <laughs> 준비 끝났고요. 음, 나리 인사해 주세요.
뭘 이상해.
괜찮아, 귀여워. 여기, 여기 원래 여기 잔털이 <laughs> 귀엽게 있었는데 그걸 다 밀었어요. <laughs> 나리 인사해요, 구독자님께.
안녕히 계세요.
네, 저희, 어, 나리의 고향 준비 영상이었습니다. 네, 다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나리씨, 왜 울어요? 응? 나리씨, <laughs> 왜 울어요? 응? <laughs> 응. 오빠만 한국에 있어서, 응? 슬펐어요? 응? 나리가 갑자기 방에 와서 울어요. 남편만 한국에 있어서 미안한가 봐요. 친구들하고도 재밌게 놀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베트남 요리. 알았지? 응? 자꾸 울면 안 돼. 응? 눈 팅팅 부어. <laughs> 며칠 전만 해도 고향 가서 어머니 음식 먹는 생각을 많이 했던 날인데 신났었는데 가는 날짜가 다가오니까 많이 아쉬운가 봐요. 요즘에 부쩍 밤마다 막 좀 많이 울고 그럽니다. 괜찮아. 편집하다가 나리가 갑자기 와서 울어가지고 지금 <laughs> 이렇게 달래고 있습니다.
꼬리.
응? 콩꼬리가 뭐야? 찍지 말어? 알았어. 더 찍으면 울 것 같아서 안 되겠어요.